아, 깜짝이야. 뭐야. 피노키오야, 뭐야.
<laughs> 피노키오.
문제가 상어, 김이가 쥐, 신나게 파티.
라따뚜이!
다 왜 그래?
네 번째 시간.
라따뚜이.
라따뚜이.
아, 그래갖고서 귀한 거야?
라따뚜이.
아까 라따뚜이.
비슷하게 골라야지 안 헷갈려.
요리를 잘하는
전에는 판다, 콩 판다.
콩판다는 원래 요리하는 평범한 판다였어.
자, 2-3까지. 그래?
고기 만드는 거.
나는
와.
3, 맛있겠고.
그 다음에
4-4.
사막이, 아, 이거 광산이구나.
광산이야?
여기 낭떠러지 조심. 던지는 거 조심. 나도 조심해야지. 내가
안 돼, 안 돼.
<laughs>
죽고 싶어!
그러지 마요.
유튜브를 찍고 있잖아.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아빠가 엄청
밀지 마요.
940점을 해야 된대.
940자.
집중.
브리토!
밥을 해야 되네.
꾹꾹. 썰어야 되나 저거?
내가 일단
다리 있다.
밥 받아라, 빨리. 고기랑 썰어, 썰어, 썰어.
나
밥해. 아빠가 썰게.
접시잖아. 아, 지금 던지랬는데.
내가 쓸고 구울게.
고기.
그리고 한 명은 설거지 해야 되는 것 같아.
야, 그걸 왜?
왜? 그럼 저기다 두는 거 아니야?
내가 설거지.
아니, 이건 밥이야, 이 멍청아.
아니, 고기도 없어, 거기 이거.
고기.
화는 연기?
저거 싸야 돼.
예수님 저거 뭐예요?
저거 싸야 된다고. 고기 밥이랑 싸야 돼. 일단 생각이 없어.
뭐야? 저거 시간 뭐야, 움직여? 어? 4분 안.
그러게. 저거 왜 시간 안 움직이냐? 어?
시간이.
아, 밥을 안 넣었나?
렉이다, 이거!
점수도 안 올라가는 거죠?
에이.
점수도 안 올라가네.
응?
방금 틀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제대로 줬어.
아니면 방금 고기랑 빵만 주고 <laughs> 실수한 거예요, 걔네. 밥 안 줬어요, 우리.
왜 그랬어?
걔네.
야, 빨리 저 밥이랑 넣어갖고 싸서 갖다 줘. 비켜!
난 접시랑 그냥
<laughs> 어?
그러네.
시간 지난다.
아, 점수를 얻어야.
야, 여기 버섯 했어.
어?
버섯.
점수를 얻어야 시간 가는 거였어.
고기 그 다음에.
아! 너 왜 그래?
버섯 다 됐다. 버섯 가져갔어.
아이고, 아까운 접시가 사라졌네.
고기.
제발, 안 돼! 나 밀지 마.
야, 저거 왜 안 갖다 줘?
투 버섯.
버섯 빨리, 야, 밥하고. 버섯 하나 더.
던지기.
버섯 하나 더 부탁해요.
어, 난
버섯 던져, 버섯.
떴어.
설거지야.
버섯이 어딨어?
버섯 던져줘.
떴어. 이거 뭐야?
접시.
접시에 접시를 올렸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야, 여기 고기 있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썩은 접시!
고기.
응.
저거, 저기 좀 봐.
나도.
고기 했어. 고기 했어?
했어.
버섯을 가세요.
어?
버섯 빨리 가.
나 어디 갔어?
고기 저거 했잖아.
너 어디 갔지?
이거 만들어 놓은 거 아무도 안 갖고 가. 빨리 갖고 가.
아, 아니에요. 밥 없어요. 얘 밥 없어요.
얘 보냈어, 일단. 밥.
빠빠빠. 쌀이 필요해요.
어이구, 야,
개.
개이득은 아니지, 같이 하는 게.
아니, 밥 얻었는데.
야, 고기에 쌀만 하면 되고, 버섯에도 쌀만 하면 되고, 버섯 던져, 버섯.
앞으로 안 가. 아니. 버섯 했어요. 어? 아, 어차피 여러 개 있어.
또 있잖아.
버섯!
와우.
쌀을 좀 던져줘야겠구나. 버섯.
쌀이 왜 거기 있어?
이봐요, 접시! 접시 주문이요!
접시를 주문해요? 아, 접시를
으아!
주문 자살.
저기다가 버섯만 얹으면 되네?
우와, 그릇을 갖고 왔어.
예.
으아! 으아!
버섯. 저거 내.
난 내 몸만 한 번 누르면 자동 설거지예요.
나 저기 줘. 아니, 새우, 아니, 버섯.
버섯.
고기 어디 있다.
플레이트.
고기 저거 됐어. 가져가. 저거 됐어. 빨리 가져가. 고기가 하나 더 있어야 되네? 야, 니네 아무것도 안 하고도 움직이지 말고. 아, 쭈이는 계속 저기 하는구나.
네, 생각보다.
밥은 나한테 달라 그래. 내가 던져줄게.
아, 설거지 내 담당이니까 깨끗해.
내 담당이야.
한 명만 해, 한 명만. 설거지 한 명만 하면 돼.
내 담당.
재료 쌀로 맞았어.
버섯. 버섯. 쭈이는 깍두기야? 자꾸 떨어져, 너는. 여기 버섯, 야, 여기, 고기.
어!
고기 다 됐어. 고기 다 됐어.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저거 좀 해줄래? 고기 다 됐는데 왜 거기서 멍 때리고 있어? 초록색 누구야?
그래?
너 왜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리고 있어? 저거 빨리 브리또 싸갖고 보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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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안 돼! 왜 안 튀겨?
브리또 빨리 싸갖고 보내, 저거! 여기 버섯 다 됐어, 하나.
브리또 가지고 와.
브리또, 아, 여기 버섯.
버섯!
와!
아! 어.
브리또 왜 일로 갖고 와? 브리또 저기 있잖아, 저기!
아, 브리또야? 이 그릇이었어.
여기 고기 또 됐어, 고기.
왜 그러는 거야?
고기 또 돼, 고기.
그러게, 왜 못하는데요?
RPG.
네, 간다. 고기 놨어? 고기 놨고, 싹수 고기.
쌀 주세요, 쌀!
쌀. 좀 뭐 달라고 쌀 좀 줘. 거기 가만히 있지 말고. 달라는 거 좀 줘.
버섯! 나 불캐치.
아, 이게 뭐야.
저 쌀! 저거!
우리 위생관리.
여기 버섯, 이거 바닥, 버섯, 빨리 빨리 버섯.
위생이 안 좋아.
바닥에 굴러진 거. 버섯 놨어?
뭐야, 이건 자른 거 아니었어?
고기.
근데 우리 팬케이크야.
고기.
아까 전에도 그래서 이거 뭐야, 내가 그랬는데.
야, 여기 버섯. 아, 저거 놓고 가져가면 됐잖아.
아, 이거 방금 만들었어요.
아니, 아까 만들어졌어. 그래도 잘했어요.
어느 순간부터 별 3개를 못 따는구나.
별 세 개짜리는 똥을 싸요.
준! 너는 재료가 나눠져 있으면 재료 운반을 해.
네.
그리고 빈, 넌 설거지를 해. 그리고 넌 썰어. 아니, 넌 밥 같은 게 나오면 밥을 해.
밥이 아무거나.
내가 썰고 볶을게.
여기는 어우 가운데에
그게 낫지.
아, 가운데 움직이는 거다.
잠시만 첫
저기 움직일까? 가운데를 움직이기가 쉽지 않겠다. 자, 내가 밥을 할게.
나
아니, 위험해.
내가 밥하니까.
나 굽는 거다.
내가 밥을 하고.
나 써는 거야. 여기 설거지가 없다. 아싸. 나 뭐할까?
없어?
<laughs> 뭐야?
그러면은 한 명 왔다 갔다 하면서, 야, 썰어. 이거 썰어 빨리.
써는 거 저한테 있어요. 아야, 써는 게 밑에 있어요.
야, 썰어 빨리. 고기 2개. 닭 하나.
아!
어? 아, 이게 바뀌는구나. 밥. 밥 하나.
밥이요? 밥!
밥 하나, 밥 둘. 우리 또 갖고 오고, 이거 저거, 빨리 고기랑 가져가서 썰어! 아니, 구워, 빨리.
아.
바닥에 떨어져 있는 고기 왜 아무도 안 해?
아야. 네? 바닥에 고기가 있어요?
야, 밥.
아니, 이거 말고! 아니, 이거 말고! 아니, 이거 말고!
저기 재료 갖고서 모여서 하면 돼, 빨리, 저기.
이거 말고!
이게 뭘까?
밥은 했고.
아!
야, 저거, 이거 가져가야지.
죽으면!
비켜, 비켜, 비켜. 초록색 누구야?
죄송해요! 야, 저거 고기 탔다!
됐어. 고기 하나 더.
아! 어.
고기 하나 더 달래, 빨리 고기.
이건 떨어져.
아니, 저기 됐어!
빵을 올려!
빵 갖고선 가면 돼, 얘.
여기 있는 빵을 올려!
올려, 빨리. 가.
됐어!
가면 돼, 가면 돼.
아, 비켜!
접시, 접시! 접시!
뭐야, 설거지 있는데? 아, 저기 있네, 설거지!
접시! 접시, 야, 니네 왜 자꾸 떨어져!
아, 여기 설거지 어디 있어? 아.
야, 닭이라, 아, 저거 닭이야? 닭 돼 있는 거야? 이거 불이 또 빨리 싸 가면 되겠다.
아니, 그거 브리또가 없잖아!
야, 싸! 빨리 싸! 빨리 싸!
브리또! 브리또 씨!
빨리 빵! 저거 빨리! 빨리 저거 싸기만 하면 돼.
브리또!
아니, 밀지 마세요.
저거 싸기만 하면 돼. 싸서 빨리! 준! 됐어!
아.
저것도 한 번만 더 싸기만 하면 돼.
싸!
하나 더 싸기만 하면 돼.
싸야 돼!
싸기만 하면 돼, 싸기만.
아니!
아니,
아니, 그걸 왜 들어? 이거 싸야지! 그렇지, 가! 빨리, 아! 준! 빨리, 빨리! 야, 설거지, 너 설거지!
나 요리하고 있는데.
설거지감을 주겠다.
아까 처음에 정한 대로 하라니까? 아우, 나 왜 누가 막 막어. 야, 뭐가 이렇게, 야, 여기 다 노라 후라이팬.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해야 되는데, 아. 밥. 이거, 야, 밀지 마. 밥 됐어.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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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됐어. 어머, 나, 야! 냄비 들고 던졌어. 어머, 냄비 들고, 냄비 던졌어. 어, 빨리 싸갖고, 빨리 싸갖고 나가! 저거 빨리 싸갖고 나가! 저거 빨리 싸갖고 나가! 어, 접시. 야, 이게 아니잖아, 잠깐만. 야, 밥솥 어디 갔어, 밥솥.
여기
<laughs> 어디로
야, 저거 빨리 고기 올려갖고 가! 저거 고기 올려갖고 나가면 돼!
이건 별 한 개는 따겠네요.
나이스.
고기! 고기!
나 언제 죽었지?
다리.
둘이서 뭐 하세요?
고기. 고기. 고기.
아!
밥 다 됐어. 밥 갖고 와?
아, 배 아파.
밥. 밥 올렸어, 밥 올렸어. 밥 올렸어.
20, 20, 20.
밥은 다 됐어. 다른 게 안 됐어?
예! 고기가! 고기!
고기, 고기. 고기 불 꺼. 아, 빨리, 빨리, 밥 싸갖고, 그렇지, 빨리 나가! 그렇지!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고기, 야, 빨리, 여기 있구나. 미안.
프라이팬이 여기 있지 왜? 아, 비켜!
아!
아, 배 아파.
야, 너 지금 간다고?
배가 아프다고? 배가 아픈 게 지금 내가 조금만
한 판 남았어, 한 판만.
빨리 끝내도록.
이거 했어, 별 땄잖아.
이상
알았지?
왜 네가 아파하는데?
네가 뛴 거 아니다.
극한의 요리 게임 똥도 참으면서 해야 돼. 한 판 더! 막판이야, 좀! 여기까지만 참어! 극한의 요리 게임. 화장실도 못 가.
<laughs>
시작하면 끝을 본다.
여기 돌아요, 이거.
이거 돌아가는 거.
480점. 아, 싫어, 이거.
돌아 돌아 돌림판이랄까.
야, 보자. 일단 설거지는 무조건 이제부터 해야 되니까, 딱, 얘 뭐야.
햄버거다.
햄버거.
내가 좋아하는 거다. 아, 햄버거 자신 없는데.
나는 썰게. 나는, 아니다.
여기 설거지다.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빵은 단독에 올려둡시다.
저 위에 옆으로 이렇게 올 수 있네?
빵은 접시에 올려둡시다.
여기 맨 밑으로 올 수 있다.
아, 그래? 일단 내가 재료 던져놓을 테니까, 썰어, 썰어.
안 돼! 치즈를! 치즈를!
썰어, 썰어.
어려워.
썰어. 너 썰은 거 후라이팬에 올려! 내가 올렸어. 내가 올렸어.
아,
야, 근데 저거밖에 없어? 도마가?
네?
어머, 칼질하는 게 저거 하나밖에 없네?
어머, 어머, 어머요,
나 두 개예요, 두 개.
야, 나 이겼어.
어머요, 어머.
치즈가 하나 들어가. 치즈 넣어.
어머, 예민이 혼자 저기를 해야지.
어머.
잠시만요, 저 왜 혼자 여기 있죠?
나,
아니야, 나도 여기 있잖아.
아니, 도마 두 개 있네.
하나 나갔어, 하나 나갔어.
내가 도마 두 개라고 말했나?
내가 저기 있는데.
고기빵!
고기빵 나가.
떨어질 뻔했다.
저거, 저거!
고기빵 나가고.
고기 내놔! 여기 위에 있는 놈 고기 내놔!
또 들어온다.
야, 프라이팬 좀 안 해. 고기 원래 올려야 돼.
나 사고 줄 알았는데.
바구니야, 빨리 지나가라.
왜 거기 혼자 있어?
야, 고기빵.
방귀 시원하다.
안녕?
고기, 고기. 고기, 고기.
방귀 시원해. 이제 내가 나아졌어.
됐어. 고기, 고기.
썩은 접시! 썩은 접시!
고기랑 빵만.
어우, 썩은 냄새.
고기랑 빵만.
<laughs> 썩은 냄새.
고기랑 빵만. 고기랑 빵. 됐어. 그 다음에 또, 가, 가, 가.
고기 치즈빵!
어우, 썩은.
고기 또 썬다, 썰어.
썩은 접시 하나 더요.
고기 썰었어. 고기 썰었어.
접시가 필요하오.
내 접시 썰었어.
아니,
접시는 썰면 안 돼. 접시는 썰면 안 돼.
아니, 아직 다 안 돼서.
너.
아니야.
치즈, 치즈.
어디 갔지? 뭐야, 어디 갔어?
고기빵.
왜 프라이팬 위에?
후라이팬 이거 잘했대.
야, 고기 좀 줘. 저거 왜 고기 안 굽고 있어?
된장도
저 구워진 거야, 다.
아, 구워진 거라고.
다 구워진 거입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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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다 구워진 걸 나한테 다
빵, 초록색 빵! 초록색 빵 줘, 빵! 빵 두 개, 여기 빵!
아니야,
아, 빵, 빵, 빵! 치즈 말고 빵, 빵! 야, 빵, 빵!
누가 개치가 누가 내 거 개치가
야, 빵! 빵을 왜 거기 쳐놨어? 빵! 야, 고기! 야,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여기!
난장판.
여기!
안 돼!
여기 여기 있어야 돼! 오!
아빠! 아버지!
아니야, 아빠는 괜찮나?
어? 나 여기서 계속 고기 썰고 있잖아. 고기, 고기, 고기.
나 어디가 가고 노란색 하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 녹색, 녹색. 고기, 고기, 고기 다 올렸어! 고기 다 올렸어! 고기 또 갖고 와.
고기 치즈빵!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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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빵!
그냥 고기는 계속 썰 테니까
난 고기를 싫지.
너희들
썰어라.
썰어라. 내가 썼는데 네가 썰었어? 어, 위에 탄다, 위에 탄다!
야!
내 거야.
고기빵, 고기빵 여기 있다, 고기빵.
야, 요렇게 하려 개씨.
고기빵 있어. 아니, 고기빵 있어. 고기빵 있어. 나 치즈 좀 줄 사람.
정말로 귀찮아.
치즈요, 알겠습니다.
어, 야, 탄다, 얘 탄다.
치즈!
어, 야, 얘 타, 얘 타!
치즈 그만 던져요.
야, 고기빵 간다니까? 고기빵 됐고.
고기빵이요.
자, 써. 치즈, 치즈.
고기 치즈빵이요.
치즈.
고기. 고기 치즈빵이요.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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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치즈, 치즈.
어!
가. 어, 나, 거기 들어가야 돼.
저기 위에 아무도 없어!
안 돼! 안 돼! 아, 망했다.
이 사람 죽어가지고 가면 되지 않아요?
괜찮아. 아, 빵이 없다.
죽어가지고 가주세요. 아빠 죽으면 저쪽으로 가요.
빵이 없다, 빵. 나 죽어. 아니, 근데 그 전에 돌지 않을까?
죽여주세요.
죽을까?
아이.
아! 내 빵 갈게. 저거 빨리 썰어! 아, 다 썰었네?
응?
거봐.
아니에요.
빵, 빵, 빵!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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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치즈.
네? 아니, 고기 치즈빵 있어요.
알았어.
와, 치즈.
야, 고기 빨리 썰어, 고기, 고기 썰어야 돼, 고기.
아우, 고기
오, 나
고기.
주시오.
떨어져.
야, 저거 고기 하나 된 거였는데?
너 안.
고기 빨리 올려.
고기 주세요.
고기, 고기,
으아.
고기를 주세요.
고기, 고기. 어머, 어디다 떨어져.
아, 이건 치즈야. 이건 치즈야.
고기, 고기.
이건 치즈야.
야.
아이고, 다 안 될 것 같네, 아이고. 고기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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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고기?
고기빵 저거 빨리 가져가! 아니, 저거 가지고, 내가 간다. 이거 배달.
어? 어, 저기 도쟁이가 있다, 오.
나 갑자기 안 돼. 나 설거지 해야 돼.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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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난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이제 몇 초 안 남았어. 지금 설거지 신경 쓰지 마.
얘가 지금.
어? 나의 집은 정확히 왔어. 고기빵! 난 열심히 설거지를 할 거야.
아, 잠깐만. 고기빵. 아, 잠깐만, 놔봐. 야, 놔봐. 밀었어, 누가 나. 아, 저거 밀었어. <laughs> 노란색. 아니야.
위에 있었다?
얘 위에 있었는데?
노란색!
아니야.
내가 노란색인데?
됐어.
그리고 노란색은 위에 있었고,
나중에 비디오 판독하도록 하겠어. 자, 오늘 끝!